감기가 언젠간 낫듯이
오, 아예 진짜 소리가 다르네.
열이 나면 언젠간 식듯이
마음에 들어.
너무 좋다. 잘하는 것 같은데?
감기처럼 춥고 열이 나는 내가 언젠가 날 거라 믿는다.
잘해, 잘해.
좋은데요?
오. Wow.
I heard that you're settled down, that you're found a boy and you're married now.
와, 좋다.
I heard that your dreams came true.
한 소절에 끝내야 되는데.
나도 알아 나의 문제가 무엇인지. 난 못났고
됐다.
별 볼 일
이 노래 가사랑 저 얼굴이랑 너무 잘 어울려.
맞아요.
그 애가 나를 부끄러워.
강약 조절을 미친 듯이 잘한다.
좋다.
야, 완전 미성이다.
신기하다. 좋다.
느낌 너무 좋은데요?
목소리 너무 매력 있는데?
와. 와.
아, 저 좋아요, 저 좋아요.
점점 더 무겁고 더 버거울 거야. 너에겐 이미 많은 짐이 있는데 지금까지 오는 길.
너무 좋아. 내가 좋아하는
오늘 지나면 년 후면 시간마저 떠난 후면 과연 서로가 각자가 되어 잘 살 수 있을까?
아, 목소리 좋네.
그리워할 만큼 그리워하고 아파 보면 그땐 그 손 놓아줘야 해.
나 기대 1도 안 했는데.
언젠가 우리 다시 만날 때 웃으며 웃으며 인사해.
밸런스가 진짜 좋아.
왜 좋다 그랬는지 알아.
아니 근데 그때는 이런 고음 안 부르셨는데.
아, 진짜요?
오호.
언젠가 우리
허허.
와. 소리가. 이렇게 잘하는지 몰랐어. 나 이렇게 잘하는지 몰랐어. 편곡 없이 그냥 하는 거야?
노래방야말로 해야 되잖아요.
이게 돼? 될까?
I'm super shy, super shy, but wait a minute, but I make you mine, make you mine. 떨리는 지금도 you're on my mind all the time. I wanna tell you, but I'm super shy, super shy.
즐긴다. 즐겨, 즐겨.
아, 표정 너무 귀여워.
귀여워.
아이고 아이고.
와.
오.
네 비밀을 다 까맣게 덮여진 내
와, 뭐야?
네 맘은 my place.
오.
수 없는 게 당연한 이 play, play, play.
억지스럽지 않네요.
좋은데?
내 말은 my face. 하얗게 사라진 네 말은 your train.
오! 잘하네. 다 잘하네.
<laughs>
저러. 어떻게 떨어뜨려?
잘하는데?
잘하는데?
너무 잘하는데?
너무 잘한다. 아이고 아이고.
와우.
오.
와.
와, 진짜. Oh my god, oh my god. 이게 또 노래방이죠?
그치?
네.
자, 자.
네.
어젯밤에 난 내가 미워졌어. 어젯밤에 난 내가 싫어졌어. 빙글빙글 돌아가는 불빛들을 바라보며.
군대 온 거 같아.